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릭요거트 좋아하세요? 저는 참 좋아하는데요. 오늘은 그릭요거트 만들고 브라운 치즈까지 만들어 볼 거예요. 지금부터 영상 시작합니다. 먼저 그릭요거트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준비물을 알려드릴게요. 우유 이 리터, 유산균 음료 두 개, 일 리터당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면포와 채망을 준비해주세요. 우유와 유산균 음료를 실온에 두어서 찬기를 뺀 후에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유산균 음료 대신 플레인 요거트로 대체하셔도 좋습니다. 두 통씩 넣어주고 나서 잘 섞일 수 있도록 꼭 잘 오래도록 휘저어주세요. 잘 저어준 후에 랩핑하여 전자레인지에 넣어줄 거예요. 저는 슈퍼에서 사온 직후에 하는 거라 찬 기운이 있어 삼십 초 먼저 돌려주고 이 분씩 세 번 돌려줄 거예요. 이 분이 지나고 나면 매번 열심히 섞어서 다시 전자레인지에 돌리시면 됩니다. 너무 뜨거워지면 유산균이 죽을 수도 있으니 조심해주세요. 마지막 이 분을 돌릴 때 사발에 뜨거운 물을 준비해둘게요. 전자레인지에 다시 잘 섞은 유산균과 뜨거운 물을 담은 사발을 옆에 두어 발효시켜줄 거예요. 이대로 열두 시간 발효시켜줄게요. 이따 봐용. 지금은 열두 시간이 지난 한 시 십칠 분 새벽이고요. 발효를 시킨 지 열두 시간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한번 꺼내서 유청을 걸러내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면 출렁출렁출렁출렁출렁 발효가 아주 잘 됐어요. 이 요거트의 절반이 유청으로 빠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좀 유청이 빠져나올 수 있는 높이를 주기 위해서 그릇을 받쳐놓고 그 위에 채를 놓고 면포를 이렇게 씌워줄 거예요.
살짝 덮고, 다 덮이진 않을 테지만 살짝 이렇게 덮고 냉장고에서 열두 시간 먼저 봐줄게요. 현재 시간은 삼월 이십일 오후 한 시 사십구 분이고요. 원래 밤에 새벽에 <laughs> 이런 요거트 걷어내려고 했는데 펜트하우스 보고 잠들어 버렸어요. 일단 더 많이 분리되긴 했을 거거든요. 한번 걷어내 볼게요. 이렇게 두 통 가득 요거트가 완성됐어요. 짜잔. 메이플 시럽이랑 어 무거워. 그래서 먹으면 견과류랑 블루베리 얹어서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이제 브라운 치즈를 만들어 볼 건데요. 저는 유청이 일 점 이오 리터가 나와서 생크림은 유청의 양이 십분의 일인 백이십오 밀리리터가 필요해요. 유청이 팍 끓기 전까지 강불에서 끓이다가 이후 불 조절을 해가며 유청이 십분의 일 정도로 졸여질 때까지 계속 끓여줍니다. 이때 유청이 잘 눌러붙기 때문에 코팅이 잘 된 팬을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중간중간 잘 저어주면서 눌어붙은 것들을 떼어주세요. 유청의 양이 십분의 일로 졸여지면 유청의 양과 동일한 양의 생크림을 넣어주세요. 그러고 계속 졸이시다 보면 카라멜처럼 갈색빛을 띠며 진득해지는데, 그때 미리 준비해 놓은 통에 기름 종이를 깔아두고 그 위에 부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기름이 많이 나왔는데 아무래도 유청이 분리될 때 요거트가 많이 섞였던 것 같아요. 생각보다 두껍게 치즈가 잘 굳었어요. 기름이 굳은 부분은 후에 가위로 정리를 해줬고요. 이제 크로플을 만들어 볼게요.
어, 너 생일이다!
내 생일이야.
헐, 대박!
대박.
하필 희윤이가 온 날? 희윤이 생일이 유통기한인 카누. <laughs> 희윤이 생일날 죽어야 되는 카누.
내 생일날 먹으면 죽는 카누.
어. 짠! Good. 선물 받은 디저트 포크 나이프.
어이가 없어, 어이가. 오, 난 포크가 탐난다.